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이입니다. 자, 오늘은 스나 연습 3편이고요. 바로 팀 데스매치 가봅시다. 팀 데스매치가 빅아레나가 끝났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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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빅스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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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 오케이. 이거랑 이거랑 이거. 오케이, 250점 따보자 얘들아. 아, 안 돼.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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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 오케이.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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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 오케이! 야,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 나한테 오네? 야, 나 아니잖아. 아니, 친구야. 아니, medikit이 못 뜨네, 이거. Medikit을 못 뜨니까 이게 딸피면은 medikit을 해야 되는데 못하네. 야야야야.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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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오케이. 오, 아야야, 우리 팀이지? 오케이. 어딨어? 오케이, 여기 있다. 야, 왜 두 명이 붙었어? 야야야! 안 돼!
아니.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살려줘. 아! 얘들아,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되니? 나 좀 그만 죽여. 오오오오오. 아니, 방패요? 뒤에는 안전하겠다, 제가. 우후후. 이었다! 아깝다. 슛! 아, 이것도 아깝다. 아, 뭐야! 오! 뭐야, 스나. 어디서 하는 거지? 뭐야! 야야, 나한테, 아니, 뭐야. 아니, 여기도 스나이퍼가 비가레나에서는 없더니 여기서는 엄청 많네, 스나이퍼가. 오케이, 헤드. 확실히 1일차보다는 실력이 늘었다. 내 아직도 망해. 우리 팀이 점수가 얼추 더 많은 것 같긴 해. 어딨지? 오케이, 헤드. 지력조. 아니, 화면을 돌리려는데 자꾸 이쪽으로 오라고 하네, 스나이퍼 줌이. 뭐야, 여기. 나 풀 건 하나 들어야겠다. 풀 건 너무 좋아. 내 뒤에 누구 있니? 오케이. 내가 얘한테 몇 번을 죽였는데. 오케이. 아! 진짜. 예. 윽, 안 돼, 내 킬. 일단 탄약 먹고. 아니고. 죽어! 아, 따, 그냥. 에, 잠깐만, 여기 올라가고 싶은데. 아, 따, 따. 오케이.
오. 아. 아. 자, 아, 저거 사람 아닌가? 오케이. 죽어. 아! 어, 짜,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안녕.